안녕하세요. 애나의 다락방 라디오입니다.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라는 영화 제목이 있죠. 단지 그 시절이 아닌 평생에 걸쳐 우리가 사랑하는 소녀. 바로 빨강머리 앤입니다. 저는 빨강머리 앤을 TV에서 만화로 보고 자란 세대인데요. 그래서인지 저를 비롯해 절친한 학창시절 친구들은 하나같이 서로 자기가 앤이라고 우기는 앤 덕후들이랍니다. 사실 제 채널의 닉네임인 애나도 앤과 제 이름 끝글자인 R을 합해서 지은 이름이에요. 실수투성이에 주근깨 빼빼마른 이 수다쟁이 빨강머리 소녀에게서 저는 삶에 대한 무한 긍정이라는 소중한 가치를 배웠고, 앤의 그러한 삶에 대한 태도는 더 이상 소녀가 아닌 지 아주 오래된 지금도 지치고 힘들 때마다 저를 cheer up하게 해주는 최고의 각성제입니다. 그래서 처음 낭독 채널을 열면서 언젠가 꼭 읽어야지 했던 책, 백영옥 작가님이 쓰신 빨강머리 앤이 하는 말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을 읽으며 한 줄 한 줄 너무 공감이 되면서 같은 앤 덕후로서 백영옥 작가님과 내밀한 속내를 나누며 자라온 학창시절 친구처럼 진한 친밀함과 동질감을 느꼈답니다. 세상의 수많은 앤 덕후님들, 그리고 안타깝게도 아직도 앤을 잘 모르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들과도 꼭 함께 나누고 싶은 책, 빨강머리 앤이 하는 말 끝까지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프롤로그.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운 나의 앤에게. 10년 전 봄, 침대에 누워 천장의 무늬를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지쳐 있었다. 인간관계에서 실패했고 소설가가 되겠다는 오랜 꿈에서 멀어졌고 결국 회사에 사표를 냈다. 버튼 하나 누를 힘이 없었지만 빨강머리 앤 50부작 애니메이션을 봤다. 끝까지 따라 부를 수 있는 내 인생 유일한 주제가가 흘러나왔다.
주근깨 빼빼마른 빨강머리 앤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워. 이마가 툭 붉어져 나온 이 수다쟁이 소녀는 내게 쉬지 않고 말이란 걸 했다. 엘리자가 말했어요. 세상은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멋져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나는 걸요. 스톱 버튼. 눈물이 핑. 앤의 말을 한 번, 두 번, 세 번 더 들었다. 결국 눈물이 흘러내렸다. 될 줄 알았던 시험에서 미끄러졌을 때, 영원할 줄 알았던 애인과 헤어졌을 때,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거꾸로 가고 있었을 때, 오랫동안 꿈꾸던 것에서 멀어졌을 때, 다시 한번 회사에 사표를 쓰게 됐을 때, 나는 앤의 말을 떠올렸다. 가끔은 앤에게 되묻고 싶기도 했다. 앤, 네 말처럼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멋진 걸까? 린드 아주머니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사람들은 축복받은 사람들이다. 왜냐하면 실망할 것도 없으니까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실망하는 것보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게 더 한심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수없이 앤을 봤다. 하지만 그때가 처음이었다. 나는 앤이 한 말을 노트에 적기 시작했다. 앤이 한 말을 듣기만 했을 때와 그녀에게 들은 말을 노트에 적었을 때의 차이는 컸다. 그 차이만큼이 내겐 기적의 크기다. 나는 다시 한번 실망하더라도 오래 꿈꿔왔던 것을 기대해보기로 했다. 나는 다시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 나는 다시 책을 읽기 시작했다. 안나 카레니나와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파우스트, 오만과 편견 같은 내 인생의 책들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결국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이 빨강머리 소녀가 내게 말하는 것도 그것이었을 테니까.
어쩌면 이것은 더 이상 기적을 믿지 않는 시대에 일어난 지극히 개인적인 기적에 관한 이야기인지도 모르겠다. 그해 가을, 나는 소설가가 되었다. 이 책을 나의 빨강머리 앤에게 바친다. 절망에서 희망을 찾아내는 아주 특별한 능력. 버킷리스트가 무엇이냐는 질문을 가끔 받는다. 인생에서 버킷리스트 같은 걸 만들지 않는 게 유일한 내 버킷리스트라고 대답하곤 했다. 버킷리스트를 갖지 않겠다는 건 하고 싶은 일을 해보지 않아서 생기는 후회 없이 살겠다는 희망이었다. 사람은 해보지 못한 일에 대해 회한을 갖는다. 하지만 해본 일에 대한 후회는 실패하더라도 비교적 짧다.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해서는 자기 합리화를 하기 때문이다. 해본 일에 대해서라면 승화라는 위대한 치유책도 있다. 고백했다가 짝사랑마저 잃은 작가가 사랑의 고통에 대한 아름다운 연애소설을 쓴다거나 화가나 가수가 개인적인 슬픔을 불멸의 예술로 격상시키는 것 말이다. 빨강머리 앤을 읽은 후 나는 줄곧 프린스 에드워드 섬에 가고 싶었다. 그곳이 비행기를 몇 번 갈아타고 가야 할 만큼 멀고 작고 심심한 곳이라는 얘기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가고 싶었다. 심심한 곳이란 말은 내 마음을 오히려 잡아끌었다. 내게 심심하다는 말의 의미가 달라졌기 때문이다. 심심함은 이제 내겐 인터넷 속도가 너무 느려서 스마트폰을 보지 않아도 되는 뜻밖의 세계를 뜻한다. 정신없이 흘러가는 내 삶이 확실하게 느려지는 걸 몸으로 경험하는 일 말이다. 그건 어쩌면 초록지붕집에 사는 빨강머리 앤의 세계로 걸어 들어가는 일처럼 보인다. 집으로 가는 사륜마차 위에서 바라본 마을의 흙이 왜 붉은지 묻는 질문에 매튜가 글쎄다 라고 말하자 앤이 매튜에게 이렇게 말한다. 앞으로 알아낼 것이 많다는 건 참 좋은 일 같아요. 만약 이것저것 다 알고 있다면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그럼 상상할 일도 없잖아요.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빨리 어른이 되고 싶던 내게 앤의 말은 좀처럼 이해되지 않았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그녀의 말에 귀 기울이며 알게 된 것들이 있다. 여러 명의 아이를 돌봐야 했던 고아 소녀는 자신이 처한 각박한 현실 속에서 가장 좋은 것을 상상하는 습관을 오래 간직해온 것이다. 그것이 삶을 대하는 앤의 태도였다. 놀아줄 또래 친구가 없어서 깨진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에 캐시 모리스라는 이름의 가상 친구를 만들어내는 앤. 그런 앤의 상상력이 내겐 늘 절망에서 희망을 찾아내는 특별한 능력처럼 느껴졌다. 그러므로 이 빨강머리 소녀는 약속된 시간을 넘겨 늦게 도착한 초록지붕집의 매튜 아저씨에게 이렇게 말할 줄 안다. 나오시지 않는 이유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저씨가 데리러 오지 않으면 오늘 밤은 저 큰 벚나무 위에 올라가서 밤을 새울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마치 대리석으로 만든 널찍한 방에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한 그루의 평범한 벚나무를 아늑한 자기만의 방으로 멋지게 바꿀 줄 아는 앤은 사랑스럽다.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운 앤의 그 말을 주머니 속에 넣어 다니고 싶다. 기다리고 고대하는 일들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는 게 실제 우리의 하루다. 하지만 그럴 때 앤의 말을 꺼내보면 알게 되는 게 있다. 희망이란 말은 희망 속에 있지 않다는 걸. 희망은 절망 속에서 피는 꽃이라는 걸. 그 꽃에 이름이 있다면 그 이름은 아마 그럼에도 불구하고일 거라고. 우연을 기다리는 힘. 누구에게나 빨강머리가 존재한다. 어떤 사람에게 그것은 평균 이하의 작은 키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겐 별 모양의 화상 자국일 수도, 어린 나이에 쓰게 된 두꺼운 난시 교정용 안경이나 유난히 뚱뚱한 몸일 수도 있다.
우리는 그것을 콤플렉스라고 부른다. 하지만 콤플렉스가 외모만을 뜻하지는 않는다. 초록지붕집의 매튜 커스버트의 빨강머리는 낯선 사람들, 특히 여자 앞에 서면 자꾸 작아지는 대인공포증이다. 그는 낯선 사람이 나타나면 허둥지둥 숨기부터 하는 남자다. 내 어릴 적 빨강머리는 무엇이었을까? 닮지 않았으면 싶은 콤플렉스가 자식에게 유전됐을 때 부모는 그걸 콕 집어 말할 때가 있다. 내 경우에는 아빠가 대학에만 가면 코수술을 시켜주겠다고 호언장담하면서부터 코에 대한 컴플렉스가 생겼다. 그 전까지는 나는 내 코가 납작한지도 몰랐다. 코가 납작하다고 생각하니 자꾸 만지작거리는 버릇이 생겼고 코를 만지려고 하다 보니 손톱이 성가셔 손톱을 물어뜯기 시작했다. 내 경우 안 좋은 버릇의 창세기는 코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우리 집에는 철딱서니라곤 하나 없는 어린 삼촌들이 3명이나 같이 살았는데 그중 가장 콧대 높은 외삼촌은 잠자는 내 코에 빨래집게를 꽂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다. 사람을 보면 일단 코부터 쳐다보는 버릇은 그때부터 시작됐다. 낮은 코는 내 유년 시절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 그런데 자라면서 기이한 일이 생겼다. 신기하게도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가면서부터 조금씩 내 코가 높아지기 시작한 것이다. 물론 여전히 내 코가 높은 건 아니다. 하지만 나는 어느 날부터 그냥 적당히 낮은 내 코를 인정하게 됐다. 심지어 제법 귀엽단 소리까지 들었다. 빨리 달리거나 고개를 숙이고 오래 책을 읽으면 어김없이 낮은 코에 걸린 안경이 조금씩 밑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말이다. 그러다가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깨달았다. 누구도 내 코를 관심 있게 바라보지 않는다는 것. 말하자면 내 콤플렉스는 내 눈에만 유독 도드라져 보이는 것이었다. 그 옛날 언니가 울고 있는 내 등을 쓸어주며 다 지나간다고 말했을 때 나는 그 뜻을 알지 못했다.
우연을 기다리는 힘, 시간을 견디는 힘. 11살 앤은 아직 이해하지 못했을 이야기다. 물론 내 코가 기적처럼 높아지지는 않았다. 제 아무리 기다려도 앤의 빨강머리가 눈부신 금발머리가 될 리는 없다. 하지만 아이러니한 건 빨강머리가 싫어서 아줌마 몰래 검은색 염색약을 머리에 발랐던 앤이 온통 초록색으로 변한 머리카락을 본 후 절규하듯 외치는 말이다. 전 이제까지 빨강머리가 세상에서 최악이라고 생각했어요. 머리카락이 초록색이 되고 나서야 앤은 자신의 빨강머리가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았다는 걸 깨닫는다. 시간이 우리에게 선물하는 건 이런저런 일을 겪으며 똑같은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게 하는 힘 아닐까. 시간은 느리지만 결국 잎을 키우고 꽃을 피우고 나무를 자라게 한다. 나는 그것이 시간이 하는 일이라 믿는다. 시간이야말로 우리의 강팍한 마음을 조금씩 너그럽고 상냥하게 키운다고 말이다. 그러니까 내 말은 거울을 보며 어느 날 당신도 이렇게 중얼거릴지도 모른다. 아, 정말 좋다 까지는 아니어도 그럭저럭 이 정도도 나쁘지 않아. 한 번뿐인 인생이니까 더 깊게 빠져들자. 나는 행복을 다행이라 바꿔 부르는 사람을 몇 명 알고 있다. 돈을 버는 이유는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하기 싫은 일을 안 하기 위해서라고 말하는 사람도 안다. 불과 몇 년 전에 나는 불행해지지 않는 것보다 행복해지는 쪽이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이젠 어쩌면 꼭 그런 게 아닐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 어쩌면 행복이 행운과 관련 있는 말이 아닐까란 생각을 하게 된 것이다. 이제 나는 종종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자유가 아니라 해야 하지만 하지 않을 자유에 대해 말하게 된다.
앤과 함께 30년 가까운 시간을 보내온 나는 이제 결핍을 채우는 일보다 더 중요한 건 어쩌면 과잉을 덜어내는 쪽이 아닐까란 생각도 한다. 나이에 따라 내려야 하는 처방이 다르다는 것도 알겠다. 살아보지 않은 나이를 예상한다는 건 어쩌면 부질없다는 것도. 사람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으면 사는 게 한결 편해진다. 실망하지 않기 때문이다. 린드 아줌마나 마릴라 아줌마가 앤에게 하는 말은 자신들이 살아온 세월에 대한 증언이다. 오래 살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일들을 겪었을 테고, 그래서 축적된 지혜를 앤에게 이야기해 준 것이다. 이젠 그걸 알기 때문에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있다고 말할 수밖에 없다. 앤의 말도 맞지만 내 말도 맞아 라고. 사람은 바뀐다. 시간이 하는 일은 대개 속도가 느려서 다만 자신도 모르게 바뀌어 있을 뿐이다. 앤의 말처럼 앞날을 기대하고 계획하는 일은 즐거운 일이다. 가령 삶을 긴 여행으로 비유한다면 여행이 꼭 계획대로만 되지 않는다는 것을 받아들이면 더 그렇다. 낯선 곳에서 길을 잃을 위험, 열차를 놓치게 될 상황, 익숙하지 않은 음식을 먹고 탈이 날 가능성 같은 것은 사는 동안 언제든 나타나 우리를 실망시킬 것이기 때문이다. 사랑 역시 그렇다. 헤어짐을 감당해내는 순간 우리는 진짜 사랑을 할 수 있다. 어차피 헤어질 테니까 대충 사랑하자가 아니라 한 번뿐인 인생이니까 더 깊게 빠져들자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앤의 말처럼 기대는 좋은 일이다. 실망을 감당할 수만 있다면. 하지만 어느 순간 실망을 감당해낼 수 없을 것 같은 시간도 도래한다. 그건 어떤 마음일까? 앤의 희망찬 말은 그러므로 이렇게 읽어 마땅하다. 미래에 대한 기대의 달콤함은 현실의 쓰디씀에 대한 인정과 감당 안에서 꽃피는 것이라고.